잠언 십칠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주 우리는 양자택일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차피 모든 인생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동시에 두 가지 인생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선택이 운명이 된 삶을 살면서 우리는 둘 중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 밖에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라고 맹목적인 자신의 객기를 칭찬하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손으로 부와 권력과 쾌락과 명성을 기꺼이 붙잡고자 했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랑스러운 가족과 이웃에게 보다는 먹고 사는 일에 다양한 기회를 얻고자 더 귀한 시간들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화려하게 꾸며진 질병과 사망의 손을 잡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자유로운 선택이 얼마나 쉽게 고집스러운 방종이 되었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지혜는 우리에게 사망이 아닌 생명의 손을 잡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눈앞에 보이는 이득보다 미래의 소망을 붙잡게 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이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 다툼이 아닌 화목으로 매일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사라질 이득이 아닌 영원한 진리를 선택하는 지혜로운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